그래서 드라마를 보는 느낌이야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세심하게 준비하는 남자 오피 d 입니다 오늘도 세심하게 준비하는 남자 오세준 보험설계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곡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그 예선전 다음 무대인데요. 근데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그 제목만 보면 뭔가 결국엔 엔딩은 눈물 엔딩, 슬픔으로 갈것 같은 그런 예상이 됩니다. 색소폰을 들고 있습니다. 아 오야, 진짜 부는 거겠죠? 너무 잘한다. 아니. 음악적 재능이 너무 충만한데. 아, 스케일이 죽이는데. 어, 어떻게 잘해? 너무 잘하는데. 어, 저거 쉽지 않을 텐데요. 저거 그냥 부는 소리 내는 것도 어려워요. 와. 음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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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속 있는 거 아니야? <목소리를> 가 말이 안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어저담눈물의 시야시라고 말하겠 생각도 많이 해보데의 아 경험을 굉장히 많아보이것 같아요 세의애자다 월우 <laughs> 날당신이 나를 버리진 이겠지요 드라마 월우 날이 이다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 아니, 드라마의 한 장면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도입부에 음. 색소폰 부는 거부터가 음. 예사롭지 않습니다. 이거는 저는 치트키라고 봐요. 아, 치트키 맞아요. 트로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저 색소폰을 뺄 수가 없죠. 예, 뺄 수가 없는데 와, 치트키입니다, 저거. 그냥 음악적 예. 재능이 너무 충만하다는 느낌이 들고 음. 어떻게 그 어린 나이 에 저런 것들을 다 습득했을까라는 그런 생각. 이그고 저거 우리 소리 내기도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기본기가 아주 단탄하다라는 것을 또 표현을 해줍니다. 네. 딱 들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었습니까? 요번에는 오히려 그 낮게 깔린 그 목소리에서 약간의 허스케함이 조금 들어가는 것들이 좀 느껴졌거든요. 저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잘또 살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떻게 들으셨죠? 저는 소리로만 들었을 때 여자 보컬이 부르는 느낌도 들었어요. 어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조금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여성이 그 사랑과 이별을 겪고 나서 그 느낀 그 상처가 있을 거고 눈물이 있을 거잖아요. 네네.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 목소리가 워낙 미성이다 보니까. 그렇죠. 진짜 얘기하신 대로 눈 감고 만약에 들었다라고 하면, 어? 여성 가수 분이 불이 섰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충분히. 충분히 거기서 고통과 이제 사랑과 그런 걸다모든걸 풍파를 겪은 여성의 목소리. <웃음> 어. <웃음> 다 겪어야 되는. 분명. 다 겪고 담배를 많이 피워서 목이 조금. <laughs> 아 <laughs> 그런 그런 여성. <laughs> 이 무대 자체가 경연의 느낌이 안 들어요. 공연의 느낌? 느낌이 들고 네네. 드라마에서 나오는 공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짜여진. 무대잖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드라마를 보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악단에 속해 있는 어린 가수가 공연을 하는 느낌을 되게 받았어요. 그냥 이야기 쉽게 표현을 하면 우리 야인 시대 무대 공연을 보는 때그 느낌도 좀 있습니다. 복장도 그렇고, 아 복장도, 착선 아. 번도 그렇고, 그게 자꾸 그 시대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주게 만드는 느낌 그만큼 공연이었어요. 무대를 잘 소화했다는 거겠죠. 저, 어, 본인이 잘 거기에 그 녹아들어서 어. 그거를 또 감정 연기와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한 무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원래 보통 저런 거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녹여내는데 어떻게 그렇죠. 그렇게 녹여냈을까 좀 신기할 뿐입니다. 아, 그래서 이래서 이제 이 신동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. 네.